오늘은 그랜트 카돈의 열 배의 법칙을 읽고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을 전해드릴 것입니다. 그랜트 카돈은 일조가 넘는 자산을 가지고 있는 아주 큰 부자입니다. 그의 책 열 배의 법칙에서는 그가 매일 목표를 이루기 위해 의식처럼 하는 행동이 있는데 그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방법이 여러 책에서 알게 된 목표를 이루는 방법 중 가장 쉽고 가장 강력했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목표를 적어라. 목표를 끝까지 유지하지 못하고 결국 성과를 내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처음부터 목표를 크게 세우지 못한 탓이라고 생각한다. 목표를 설정한 다음 아예 시작조차 못하거나 중간에 포기해버리는 사람을 수없이 본다. 나는 목표 설정을 다루는 책을 많이 읽었고 이를 주제로 한 세미나에도 많이 참석했다. 하나같이 목표를 너무 높게 세우지 말라고 경고한다. 하지만 목표를 낮게 세우면 성과 역시 적게 얻는다. 이것이 현실이다. 원대한 생각을 하지 못하는 말에는 충분한 행동을 많이, 자주, 끈기 있게 하지 못한다는 의미가 들어있다. 이른바 현실적인 목표에 열광할 사람이 있을까? 그리고 어느 누가 기껏해야 그저 그런 보상을 얻는 일에 열정을 유지할 수 있겠는가? 그래서 목표를 크게 세우지 않으면 저항에 부딪힐 때 포기해버린다. 열정을 유지하려면 다른 데 주의를 돌릴 틈이 없을 정도로 목표를 원대하게 세워야 한다. 평범하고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면 허탈감에 빠지기 십상이다. 그러면 목표를 이루는데 필요한 행동을 할 수가 없다. 사실 많은 사람이 목표에 너무 관심이 없다. 일 년에 겨우 한 번 정도 목표를 적어보는 식이다. 하지만 내가 아는 한 일 년에 한두 번 하는 일 중 가치 있는 일은 전혀 없다. 당신이 날마다 하는 행동에 따라 당신 삶이 좌우된다. 그래서 나는 항상 두 가지 일을 반드시 한다. 첫째, 목표를 날마다 적는다. 둘째, 도달할 수 없는 목표를 설정한다. 이는 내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내어 날마다 행동에 박차를 가하게 해준다. 어떤 사람들은 불가능한 목표를 세우면 실망하게 되어 흥미를 잃을 수 있다고 말한다. 사실은 정반대다. 목표를 낮게 세워 거기에 매일매일 크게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면 곧 흥미가 사라진다.
좋은 방법 하나를 소개한다. 목표를 이미 달성한 것처럼 적어보아라. 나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리고 밤에 잠들기 직전에 목표를 적으려고 침대 옆에 늘 노트를 놓아둔다. 사무실에도 목표 노트를 하나 마련해 두어 새로운 목표나 더 커진 목표를 적는다. 다음 예는 내가 현재 이루려고 하는 목표와 기록하는 방법이다. 아직 달성하지 못한 목표를 이미 달성한 것처럼 적었다는 점에 주목하라. 나는 십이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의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아파트를 오천 채 이상 갖고 있다. 내 순자산은 일억 달러가 넘는다. 내 한 달 수입은 백만 달러가 넘는다. 나는 열두 권이 넘는 베스트셀러를 썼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받을 돈은 있어도 갚아야 할 빚은 없다. 나는 바닷가에 대출이 없는 아름다운 집을 갖고 있다. 이 예들은 목표 중 일부라는 사실을 잊지 마라. 이상의 내용은 열 배 법칙 중 일부를 읽어드린 것입니다. 이 내용을 듣고 여러분은 어떤 기분이 드나요? 그저 다른 운 좋은 어떤 사람의 이야기로 치부하나요? 아니면 당장 나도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나요? 저는 이 내용을 읽고 그래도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매일 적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매일 게을렀던 제가 행동을 시작했습니다. 매일 쇼핑몰에 상품을 업로드하고 유튜브 영상을 만들고 블로그에 글을 적는 등 생산적인 활동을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적은 목표들도 하나둘씩 성과를 보이기 시작했고요. 세상에는 많은 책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미 그것을 이룬 사람의 책은 신뢰가 갑니다. 일조가 넘는 부자가 가르쳐준 이 방법이 신뢰가 가지 않는다면 과연 어떤 방법이 신뢰가 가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좋은 일이 눈사태처럼 쏟아집니다.